여러분 혹시 슈돌 보시는 분 있나요? 요즘 하영이랑 진우가 제일 귀여운 것 같습니다. 볼 때마다 진짜 힐링이 됩니다. 진우 볼 한 번만 이렇게 만져보고 싶은데요. 나은, 건우, 진우는 한국 아빠 박주호님 그리고 스위스 엄마 안나님의 아이들입니다. 엄마 아빠를 골고루 닮아서 아이들이 진짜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 한국어, 영어, 독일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데요. 어린 나이에 삼 개 국어를 하는 걸 보고 아, 저보다 훨씬 낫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글로벌 커플과 관련한 참부모님의 최근 섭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삼월 이십칠일에 효정유스 블레싱 페스티벌이 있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피스링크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비대면 생중계로 진행이 되었지만 전 세계 백이십 개국의 미래세대 십만 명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이날의 하이라이트는요, 성결식이었습니다. 성결식이라는 용어가 저는 조금 생소하기도 했는데 이번이 역사상 처음으로 진행된 성결식이라고 하더라고요. 나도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싶다, 그걸 위해 순결을 지키겠다 라고 결의한 사람들에게 참부모님께서 축원을 해주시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십삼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참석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참석한 사람들은요, 성결 선언문을 봉독했습니다. 미래의 배우자를 위해 순결을 지키겠습니다. 천지인 참부모님으로부터 축복 결혼을 받아 행복한 가정을 이루겠습니다. 하늘부모님 아래 인류 한 가족 이상에 동참하겠습니다. 자녀들의 결의를 받으신 참부모님께서는 순결을 상징하는 은색 반지를 전 세계의 미래 세대들에게 하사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사랑과 축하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생명수와 같은 퓨어 워터는 한자리에 계속 머무르지 않고 세상의 본이 되어야 한다. 환경을 넓혀가면서 세상의 본이 되라. 하늘부모님의 꿈, 참부모님의 꿈, 우리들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봄날을 맞게 된 것을 축하한다 라고 축복해 주시면서요, 불어라 봄바람이라는 노래를 불러주셨습니다. 참 행복하게 흐뭇하게 미소 지으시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기특하게 자란 자녀들을 바라보는 어머니의 미소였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요, 이번 성결식은 역사상 처음이었습니다. 그리고 단순한 일회성 행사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번을 시작으로 축복을 받은 가정의 전통 의례로 점차 자리매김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봉헌식, 축복식, 성화식과 더불어서 성결식이 우리의 필수적인 의례가 되는 것이죠. 세상에 딱 태어나고 잘 성장한 남녀가 아름다운 부부를 이루고 가정을 꾸리기 전에 저 행복한 가정을 꾸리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전통으로 남겨진다는 것이겠죠. 앞으로도 계속 있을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이번에 참석 못하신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합니다. 이 성결식뿐만 아니라 축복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글로벌 선배 커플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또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미국과 콩고에서 성장한 일리아, 다이앤 부부는요, 이천이십 년 이월에 축복을 받은 가정입니다. 축복이 어떤 행복을 가져다 주었는지를 세상에 보여주고 싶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다른 나라 또 다른 문화에서 성장한 두 사람이기 때문에 차이가 있다는 것을 느끼지만 그것을 인정하고 두 사람이 함께 있을 때, 그리고 서로를 사랑할 때 하늘 부모님이 계시는 것을 체감한다고 하더라고요. 댄버튼님께서는요, 전 미국 하원 의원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뭐 국회의원이죠. 참부모님의 세계적인 평화운동에 동참하고 싶어서 아내인 사미아님과 축복을 받으셨고, 아내분의 말에 의하면요, 축복을 받은 이후부터 더 좋은 남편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축복가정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이유를 얘기해 주셨는데요. 진실한 결혼을 통한 가정은 사회의 주춧돌이 될 수 있고 가족 간의 사랑을 통해서 원수 간에도 다시 평화를 이룰 수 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참부모님의 가정을 기반으로 한 평화운동에 완벽히 동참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은 신뢰와 안정적인 기반에 있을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혼전순결을 열렬히 응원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께서 참사랑을 서약하고 천생가연을 맺는다면 절대 서로를 배신할 일이 없습니다. 무엇이든지 상대에게 대우받고자 하는 대로 상대방을 대해야 합니다. 단순히 종교적인 의식이 아니라요, 세상 사람 모두에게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축복의 가치를 전하신다라는 게 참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축복 결혼의 가치는 단순히 신앙적인 행위 그 이상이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가정이 행복해지고 또 사회가 행복해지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와 배우자를 사랑하는 마음, 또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포용하는 마음, 더 나아가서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결혼해서 한 가정을 이루는 것으로 이렇게 큰 가치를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 참 멋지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한일 가정의 자녀인데요. 저희 부모님도 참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후에는요, 글로벌 선배 가정들의 문화 공연이 또 이어졌습니다. 다들 얼마나 멋지고 예쁘고 잘 어울리는지 보면서 아, 축복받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절로 들었던 것 같아요. 효정 블레싱 페스티벌은 말 그대로 청년들을 위한 축복 축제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결혼은 지금 당장은 어쩌면 조금 거리가 있는 미래의 일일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떤 배우자를 만나고 또 어떤 가정을 꾸리고 싶은지를 고민해보는 것은 행복한 인생을 위해 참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블레싱 페스티벌을 축복을 향한 첫걸음이라고 소개한 이유가 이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는데요. 저는 아 너무 무겁게 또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름다운 선배 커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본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극도 좀 받아가지고 아 행복하고 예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미래를 먼저 준비해봐야겠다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간접 경험해보는 것 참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주위에 있는 선배 커플들이나 우리의 부모님들은 처음 상대방을 만났을 때 어땠는지를 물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생하고 진솔한 이야기가요, 어쩌면 오히려 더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가끔 축복에 대한 고민이 생긴다면 더불어 성장하는 이타주의자 앱에 고민이 있어요 메뉴에 익명으로 글을 남겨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 혹은 나보다 먼저 고민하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을 들려줄지도 모르니까요. 네, 이번 주도 함께 해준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